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1급 시험 기출문제 풀이 들어갑니다. 2021년 제19회차 사회복지 정책론의 전반부 문제가 되겠습니다. 사회복지 정책론은 전통적으로 좀 어렵게 출제가 됩니다. 그런데 그 전통적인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이번 시험은 좀 쉬운 문제가 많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 보면 좀 어려운 문제도 없지 않아 있지만 다른 지문들이 좀 어려운데 답을 찾기 쉬운 문제는 쉬운 문제라고 봐야 되겠죠. 답을 찾기 쉬웠으니까. 그래서 나머지 세 개의 지문이 좀 까다롭다. 그런데 답이 확실히 보인다 라고 하는 문제도 많습니다. 그래서 총평을 해보자면 사회복지 정책에서 20개 정도 맞출 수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한번 문제를 풀면서 그런 것들을 한번 발견해 보시기 바랍니다. 1번부터 13번 문제까지 보겠습니다. 자, 1번 문제입니다. 사회복지 정책의 원칙과 그 다음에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앞에 타이틀이 이겁니다. 사회복지 정책에 대한 거죠. 그래서 이 사회복지 정책의 원칙과 기능은 사회복지적인 측면을 생각하셔라. 자, 그러면 능력에 비례한 배분을 원칙으로 한다. 이거 틀렸는지 아시죠? 능력에 비례한 배분은 뭐예요? 경제죠, 경제. 그래서 이거는 경제정책, 자본주의의 경제정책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이 사회복지 정책은요, 소득 재분배와 연관성이 있어요. 소득 재분배와 연관성이 있는 것이 바로 사회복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능력에 비례한 배분이 아니라. 여기 나오네요. 소득을 재분배하는 기능이 있다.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경제의 자동 안정화 기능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사회복지 제도의 경제 자동 안정화 기능. 그러니까 사회복지의 경제에 기여하는 그러한 측면도 있어요. 그래서 성장 기여론이라는 거 있거든요. 사회복지가 경제성장에 기여하는 측면이 있다. 그게 바로 경제의 자동 안정화 기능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아시죠, 여러분? 국민의 최저생활을 보장하는 기능이 바로 이제 사회복지 정책인데 내셔널 미니멈, 국민 최저한을 보장하는 것이 사회복지 정책의 원칙입니다. 자, 그리고 사회통합에 기여하고요. 그 다음에 정치적 안정화에 기여합니다. 이 정치적 안정화를 좀 쉽게 말씀드리면 질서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질서를 유지하는 그러한 측면이 바로 정치적 안정화가 된다. 아, 경제의 자동 안정화 기능뿐만 아니라 정치의 안정화 기능도 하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사회복지 정책론의 맨 앞에, 전공서적 앞에 보면 이런 원칙과 기능들이 쭉 서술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 해설해 보면 여러 가지의 내용이 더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사회 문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인간에게는 사회적 욕구가 있습니다. 사회적 욕구를 충족하는 기능도 있죠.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이제 사회복지니까 이러한 기능도 있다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삶의 기회를 재분배하는 것도 있습니다. 삶의 기회를 재분배하는 기능도 있다. 이 재분배가 이제 힌트가 되는데, 저기에선 소득 재분배였고요. 여기는 기회의 재분배가 됩니다. 우리가 기회의 재분배하면은 기회의 평등과 연관성이 있거든요. 기회의 평등과 연관성이 있다. 사회복지 정책에서 뭐 드림스타트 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임산부, 출산부에게 뭐 영양 보충 프로그램을 하는 우리가 그 보건복지부에서 하는 영양 플러스 사업이 있거든요. 그러한 것들이 다 이제 기회의 평등과 연관성이 있어요. 그러한 기회의 재분배 기능이 복지 정책에 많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자, 2번 문제 들어가는데요. 2번 문제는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 다음 박스에 이제 설명하는 개념을 찾아라 라고 하는 건데, 비경합성이고 비배제적인 성격이 있다. 저희가 말씀드렸죠? 공공재가 그렇다라고 했어요. 공공재가 바로 사적재와 다르게 비경합적이고 비경쟁적이라는 뜻이죠. 배제되지 않는 비배제적인 성격이 있다. 그래서 구성원이 각각 생산에 기여했는지 여부에 관계없이 모든 구성원이 활용할 수 있는 재화. 그래서 비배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구성원이 활용할 수 있는 재화. 대표적으로 이제 국방이라고 하는 것이 있잖아요. 국방, 그 다음에 소방, 국방, 소방, 치안 이런 것들이 자, 다 공공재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은 모든 구성원이 활용할 수 있는 재화에 해당됩니다. 답은 공공재가 되겠습니다. 자, 비대칭적 정보에 두 가지가 있는 거 아시죠? 여기 역선택과 도덕적 해이가 있죠. 그래서 역선택은 위험 확률이 높은 사람이 이제 선택하지 않아야 될 사람들이 보험 가입해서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보험 나중에 가입하는 사람들의 보험료가 올라가는 악순환이 되어서 시장은 실패한다라고 하는 것이 역선택이고요. 자, 민간보험에 가입한 사람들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 현상, 그러한 것들이 바로 도덕적 해이가 되겠습니다. 자, 외부 효과는 무엇입니까? 외부 효과는 긍정적 외부 효과가 있고 부정적 외부 효과가 있습니다. 제3자에게 의도하지 않게 혜택을 줬는데 대가를 혜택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대가를 받지 않는 이러한 것들을 긍정적 외부 효과라고 하고, 자, 손해를 끼쳤으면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것이 있다. 이게 바로 부정적 외부 효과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경제 활동에서 나타나는 그러한 give and take의 개념이 아니라 혜택을 줬으면 대가를 받는 게 맞잖아요. 혜택을 줬는데도 불구하고 대가를 받지 않는 경우 긍정적 외부 효과, 손해를 끼쳤으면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다. 대개 환경오염이 거기에 들어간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것들이 부정적 외부 효과라고 하죠. 자, 그러면 여기를 모두 이렇게 묶어서 이것은 복지국가의 필요성이에요. 그래서 국가가 복지를 제공해야 되는 이유, 국가가 복지 제공하는 이유에 해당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실패 요인과도 연관성이 있죠. 시장의 실패 요인과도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돼요. 같은 말이에요. 시장이 실패하니까 국가가 복지를 제공하겠죠. 이렇게 정리를 하십시오. 답은 2번입니다. 이 문제 푸는 것은 여러분들이 쉽게 풀었을 것 같아요. 공공재의 개념을 많이 아시니까. 자, 3번 문제는 많이 나오는 건데 좀 쉽게 출제가 됐죠. 사회복지 정책 발달 이론에 옳지 않은 것은 이다. 자, 사회양심론은 인도주의에 기초하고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이 인도주의와 연관성이 있는 것은 극빈계층이 있다. 그러면 양심적인 차원에서 도덕적인 발로로 정책을 만들어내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뭐 국가의 온정주의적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 인도주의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음모이론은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죠. 사회 안정과 질서 유지를 위한 통제수단으로 사회복지 정책을 보는 것이 음모이론이에요. 그래서 동의어가 사회통제이론이죠. 사회통제이론이 동의어가 된다. 확산이론은 한 지역의 사회복지 정책이 다른 지역으로 쭉 전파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확산이론이라 합니다. 물론 여기에 국가에서 국가로 가도 되고요. 지역에서 지역으로 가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시의 정책이 저기 아래에 있는 대구의 정책에 영향을 끼쳤다면 확산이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시민권론은 어떻게 외워요? 공, 참, 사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공민권이 먼저, 참정권이 나중에 사회권의 순서대로 발전했다. 탈락입니다. 요거 엄청 나왔던 지문입니다. 기출문제 그래서 중요해요. 자, 사회 산업화 이론은 동의어가 수렴이론이죠. 산업화 이론의 동의어는 수렴이론인데 사회복지 정책 발달은 그 사회의 산업화 정도에 따라서 결정된다. 산업화 정도에 따라서 수렴한다. 그래서 수렴이론이라고 하죠. 산업화 이론 맞습니다. 답은 4번입니다. 자, 4번 문제는 신빈민법에 관한 건데요. 자, 이것도 좀 이의제기의 소지가 있지만 이의제기가 받아들여지지는 않았습니다. 자, 신빈민법에 대한 부분을 보면 1832년 왕립위원회 조사를 토대로 해서 1834년에 제정된 겁니다. 그래서 왕립위원회에서 이 했던 원칙이 6가지 원칙들이 있어요. 자, 6가지 원칙이 쭉 있는데 그 6가지 중에서 핵심적인 것이 3가지의 원칙이 있죠. 자, 1834년에 제정됐다는 것이 핵심 1834 신빈민법 개정구빈법입니다. 국가의 도움을 받는 사람의 처우는 스스로 벌어서 생활하는 최하위 노동자의 생활 수준보다 높지 않아야 한다는 원칙이 뭐죠? 열등처우의 원칙이죠. 많이 아시는 거. 자, 열등처우 원칙이 하나 나왔네요. 자, 그 다음에 원외구제를 인정하였다라고 했는데요. 자, 원외구제를 인정하였다. 원내구제 원칙이거든요. 원내구제 원칙이다. 원내구제를 원칙으로 한다. 그래서 X가 됩니다. 자, 근데 우리가 배울 때 물론 전공서적에도 나와 있지만 원내구제를 원칙으로 하지만 제한적으로 원외구제를 실시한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3번 지문이 약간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것도 하나 제기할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이 출제위원은 그래도 가장 상대적으로 정답이 되는 건 뭐냐? 이건 3번이 잘못됐다라고 확실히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원인은 바로 이 원칙 중에 원내구제 원칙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 원외구제를 인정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대개 우리가 길버트법에서 이 원외구제 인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출제위원은 신빈민법이 아니라 3번 같은 경우는 길버트법에 해당된다 이렇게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의제기가 들어갔을 건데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자, 구빈행정체제를 통일시켰다라고 했어요. 이게 뭐죠? 네, 전국적 행정통일이죠. 전국적 행정통일의 원칙입니다. 전국적 행정통일의 원칙. 그래서 3원칙이 다 나왔어요. 열등처우 원칙 나왔고 원내구제 원칙 나왔고 전국적 행정통일의 원칙이 나온 거예요. 이 세 가지 원칙이 핵심이기 때문에 자, 3번을 이제 옳지 않은 걸로 보신 것 같습니다. 빈민을 가치 있는 빈민과 가치 없는 빈민으로 분류했다라고 했는데요. 네, 가치 있는 빈민을 우리가 작업장으로 이제 가치 있는 빈민을 원조하고 가치 없는 빈민을 원조하지 않았던 그런 내용인데, 자, 이 내용에 대한 해설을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박스 처리해 드렸는데요. 자, 원내구제인데 이 원내구제 대상은 노동이 가능한 빈민, 가치 있는 빈민, 건강한 빈민에 해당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치 있는 빈민을 다른 말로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가치 있는 빈민이 바로 노동이 가능한 빈민이다. 자, 제가 그렇게 써놨죠? 노동 가능한 빈민, 가치 있는 빈민은 건강하니까. 그래서 이 가치 있는 빈민은 건강하기 때문에 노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빈민들을 작업장으로 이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작업장 수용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요. 이 작업장 수용의 원칙이 바로 무엇이에요? 예, 원내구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앞에 원내구제 원칙과 연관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죠.
자, 노동이 불가능한 빈민, 노동이 건강하지 못한 빈민은 제한적으로 원외구제를 했다라고 했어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게 바로 이거거든요. 그래서 원칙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했다. 원내구제 원칙이 바로 이거니까. 그래서 가치 있는 빈민, 가치 없는 빈민으로 구분한 것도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답은 3번으로 처리가 됐습니다. 자, 이 문제는 조금 이의제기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뭐 출제위원이 이걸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3번으로 답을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5번 문제는 쉬운 문제, 에스핑 앤더슨, 에스핑 안데르센이라고도 하고요. 복지국가 유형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인데요. 복지국가 유형을 탈상품화, 계층화 등을 기준으로 분류했다라고 했어요. 자, 하나 더 있죠. 국가와 그 다음에 시장과 그 다음에 가족의 역할 분담에 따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요. 가족의 역할, 국가의 역할이 강조되면 사민주의가 되고요. 시장의 역할을 강조하면 자유주의가 되고요. 가족의 역할을 강조하면 보수주의, 조합주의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어요. 자, 이 기역지문 맞다고 봐야 되고요. 자유주의 복지국가는 자산조사에 의한 공공부조 비중이 크나요? 네, 맞습니다. 자유주의 미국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수주의는 독일과 프랑스 이런 나라인데 사회보험에 많이 의존하죠. 의존한다 그래야 됩니다. 자, 이 사민주의는 사회수당을 강조해요. 사회수당을 강조하고 자유주의는 공공부조를 강조해요. 그러면 조합주의, 보수주의는요, 사회보험을 강조하거든요. 그래서 사회보험의 의존도가 높죠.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디귿짐은 탈락. 사회민주주의 복지국가는 보편적 원칙 맞나요? 네. 사회권을 통한 탈상품화 효과가 크나요? 네, 맞습니다. 시장 기제에 의존하지 않고 국가가 복지를 실현해 주는 것이 탈상품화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민주의는 탈상품화 정도가 크죠. 탈상품화 문제가 많이 나오니까 가장 크고, 여기 있는 자유주의는 반대로 국가의 복지 제도가 적기 때문에 탈상품화가 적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는 서로 반대가 됩니다. 자, 정리가 됐습니다. 기역과 니은과 리을이 옳은 내용이 됩니다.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6번 문제에 들어갑니다. 6번 문제는 새로운 사회적 위험인데요. 이걸 신사회 위험이라 하죠. 우리는 지금 신사회 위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기에 관한 설명으로 아닌 것은입니다. 첫 번째, 일가적 양립 문제의 밑줄. 두 번째, 노인 돌봄이 중요한 문제의 밑줄. 세 번째, 노동시장의 불안정 밑줄. 그 다음에 국가 간의 노동인구 이동 밑줄. 그 다음에 여기 수요 증가에 필요한 복지재정의 부족 현상의 밑줄입니다.
자, 제가 밑줄 친 부분을 가지고 문제를 풀어내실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여성들의 유급 노동시장 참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가정 양립이 어려울 수 있죠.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신사회 위험에 들어갑니다. 일가정 양립이 어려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는 노인 인구가 증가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복지비용 증가하고 있고요. 노인 돌봄이 중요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고령화의 문제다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노동시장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근로빈곤층이 많이 늘어나고 있나요? 네, 늘어나고 있습니다. 노동시장의 불안정화로 인해서 아신 대로 단시간 근로자라든지 이런 비정규직 근로자가 많아지고 있죠. 그래서 근로빈곤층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바로 노동시장 불안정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신사위험의 범주로 봅니다. 국가 간의 노동인구 이동이 줄어들고 있나요? 늘어나고 있죠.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4번 지문은 잘못됐고, 새로운 사회적 위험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복지 수요는 증가됩니다. 수요 증가에 필요한 복지 재정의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네, 맞습니다. 복지 수요가 증가되면 복지 재정이 많이 투입돼야 돼요. 그래서 이 복지 재정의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 연결이 되죠? 맞습니다. 답은 4번이 됩니다. 자, 6번 문제 해설 많이 달아드렸거든요. 6번 문제 해설에 보면 심화학습에 자본주의 경제사회 구조의 변화 해가지고 김현명 교수의 논문에서 발췌했는데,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밑줄 친 부분을 보면 후기 산업사회로 이행되는 경제사회 구조의 변화를 가져온 요인은 다양하게 제시되지만 몇 가지로 단순화시킬 수 있다 해서 1번부터 5번까지 나와 있어요. 그 내용들을 잘 읽어주시고, 자, 5번에 보면 경제구조, 노동시장의 변화, 가족 인구학적 구조의 변화는 새로운 사회적 위험의 출현이라는 논의로 이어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경제구조의 문제, 뭐 여성의 유급 노동시장의 참여가 증가된다라고 했잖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경제구조의 문제예요. 하나의 경제구조의 변화라고 할까요? 경제구조의 변화로 인해서 일가정 양립이 어려워졌다라고 하는 거. 노동시장의 불안정, 노동시장의 변화로 인해서 근로빈곤층이 많아졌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가족 인구학적인 것은 뭐겠어요? 노인 인구가 많아지고 그 다음에 저출산 고령화와 연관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다 신사회 위험, 새로운 사회적 위험의 요인들로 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가 됐고요. 이제 7번 문제 들어갈게요. 6번의 답은 4번이었습니다. 자, 7번 문제는 사회복지 정책의 가치입니다. 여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인데요. 자, 첫 번째가 비례적 평등, 두 번째가 적극적 자유, 세 번째가 결과의 평등. 여기 놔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기회 평등이 나왔습니다. 옳은 것 찾기입니다. 비례적 평등은 능력, 업적, 공헌에 따라 사회적 자원을 분배하는 거 맞습니까? 이게 맞네요. 제가 그랬죠. 나머지 지문 안 봐도 답이 딱 나오는 게 있었다. 그런 문제가 좀 상당수 있어요. 그래서 좀 쉬워졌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맞잖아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개념 그대로.
이건 뭐예요? 타인의 간섭, 의지로부터의 자유라고 했어요. 간섭으로부터의 자유잖아요. 그럼 이거는 소극적 자유죠. 이거는 소극적 자유. 적극적 자유는 뭐냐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유예요. 자신이 능력이 있다. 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자유를 적극적 자유라 하거든요. 자, 결과의 평등을 달성하기 위해 이거 많이 나오죠, 여러분. 부자들의 소득을 재분배하더라도 소극적 자유를 침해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결과의 평등은 다 똑같이 분배하는 거거든요. 그럼 부자들이 뭐 해야 돼요? 내야 됩니다, 세금을. 그걸 가지고 재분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결과의 평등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부자들의 소득을 재분배하여야 합니다. 재분배하여야 합니다. 그러면은 부자들이 세금을 많이 내야 돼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부자들은 간섭을 받게 되거든요. 그래서 소극적 자유가 침해된다 그래야 돼요. 소극적 자유가 침해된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결과의 평등을 달성하기 위해 부자들의 소득을 재분배하여야 되기 때문에 소극적 자유가 침해된다라고 정리하시면 돼요. 요거 한 3번 나왔습니다. 3번 정도 나오니까 잘 기억해 놓으시고요. 여러분 해설에 보면 여기에 보면 소득을 재분배하더라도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를 이렇게 고쳐주세요. 소득을 재분배하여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요. 하여야 하기 때문에 소극적 자유를 침해한다, 침해된다 이렇게 정리하십시오. 자, 네 번째는 이게 이제 기회평등이 나왔어요. 자, 기회평등을 아주 쉽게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자, 기회평등은 과정상 기회를 제공하는 거예요. 과정상 기회를 제공하는 거니까 평등하죠. 평등한 거예요. 자, 그런데 결과는 보장하지 않아요. 결과는 보장하지 않아요. 그럼 이거는 뭐예요? 불평등이죠. 결과를 보장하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잘 따라오세요. 기회의 평등은 과정상 평등하다면 결과의 불평등은 상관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할게요. 자, 기회의 평등은 과정상 평등하다면 결과의 불평등은 상관없다 그거예요. 왜? 결과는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까지 보장해버리면 적극성이 있잖아요. 이 기회평등은 소극적 평등이거든요. 기회평등은 소극적인 평등이에요. 결과까지 보장해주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 여기가 틀렸죠. 결과가 평등하다면 과정의 불평등은 상관없다는 것이 기회평등이다. 틀렸어요. 여기가 뭐다? 과정이 평등하다면 여기가 뭐예요? 결과의 불평등은 상관없다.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그리고 기회평등은 적극적인 개념이 아니라 소극적인 개념이다. 소극적인 평등의 개념이다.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틀렸네요. 답은 1번이에요.
자, 밑에 있는 것이 복잡한 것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귀찮네, 귀찮네, 어려워, 어려워. 그런 생각 할 수 있는데 딱 답이 1번이다. 근데 보여요, 답이. 그래서 이런 문제는 제가 만약에 시험장에서 시험을 봤다. 여러분도 그랬을 것 같은데 딱 옳은 것은 해가지고 이걸 읽고 이게 맞는데 하고 다 치고 넘어갔을 것 같아. 한 5초? 10초? 10초 안에 이거 끝났을 것 같아요. 얘 굳이 읽을 필요 없잖아요. 옳은 거 딱 눈에 띄는데 능력, 업적, 공헌에 따라 이게 기여라고 하잖아요. 공헌에 따라 사회적 자원을 분배하는 거죠. 상이하게 다 다르게 분배하는 것이 비례적 평등이고 비례적 평등의 동의어는 공평입니다.